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마음에 두고 살펴야 할 것, 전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일 절에서 육 절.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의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아멘. 전도자가 마음에 두고 살펴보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과 사람의 결국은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듯이 살아있는 것이 죽은 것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인생입니다. 의인도 악인도, 선한 자도 악한 자도, 있는 자도 없는 자도, 유명한 자도 무명한 자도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마침내는 일반으로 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 지혜로운 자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갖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서의 하나님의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의 영원함이기 때문입니다. 언젠간 우리 모두는 죽습니다. 의인도 죽고 악인도 죽고 유명인도 죽고 무명인도 죽고 있어도 죽고 없어도 죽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복된 지혜는 예수님 안에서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고 모든 악과 거짓과 허위와 탐욕과 이기심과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과 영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베풀고 나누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십 절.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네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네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사람이 나이가 들면 잘 먹고 잘 소화하고 자유롭게 거동할 수 있는 것이 복이고 행복입니다. 그리고 아내와 함께 밥 먹고 대화하고 때론 여행하고 지낼 수 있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그러므로 한 끼 양식과 잘 소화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하고 곁에 있는 아내와 가족들과 영적인 친구들과 지인들을 소중히 여기고 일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며 지혜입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집에 있는 교회 매일 묵상의 집.